자전거를 매장에서 사면 좋은 이유 알고 계시나요? 첫째, 엠티비랜드에서는 사후 서비스, 즉 에이에스가 확실합니다. 라이딩 중 발생한 문제점으로 정비가 필요하거나 자전거에 문제가 생기면 엠티비랜드에서 바로 수리가 가능하고, 인터넷 구매는 에이에스 과정이 번거롭고 배송비가 추가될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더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인터넷에서 완조립 배송을 받아도 미세 조정이 필요하며 엠티비랜드 매장에서 구매하면 전문가가 직접 조립 및 세팅을 하고 출고 전 한 번 더 점검까지 해줘서 안전하게 탈 수 있어요. 셋째, 엠티비랜드에서는 신체에 맞는 사이징으로 자전거를 선택하고 피팅을 통하여 안장 높이, 핸들바 위치 전문가가 직접 조절해 드립니다. 사이징과 피팅 없이 타면 허리, 무릎, 손목 등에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넷째, 엠티비랜드 샵에서 보는 실물과 쇼핑몰 상의 사진은 다릅니다. 실물을 보지 않고 구매하는 경우라면 사진과 어느 정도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첫 점검 서비스를 무료로 진행합니다. 구매 이후 한 달 이내로 방문 시 자전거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점검 및 정비를 도와드립니다. 여섯 번째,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가용을 이용하여 편하게 주차하신 뒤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섯 가지 말고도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만 크게 여섯 가지 이유를 가지고 와봤습니다. 언제든 문의사항이 생기시면 저희 엠티비랜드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전화번호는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